중단원 학습점검 비상 함수입니다. 일단 일 번 다음 설명 중 옳은 것끼리 선으로 연결하시오 이런데 집합 X의 원소가 일에 Y의 원소 비씨가 대응하는 함으로 함수가 아니다. 일단 이제 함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문제인 것 같네. 그래서 지금 일 번 보면 일 번은 지금 X가 일일, 그러니까 함수는 X값이 주어질 때 Y값이 오직 하나로 결정이 돼야 되지. 일일 때 C고 삼일 때 B인데 이가 비어, 이가 연결되어 있는 게 이제 비어 있어서 그래. 따라서 X가 지금 이가 집합 Y에 대응하지 않기 때문에 함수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 게 정답이 돼야 되고, 다음에 이 번은 일일 때 A, 이일 때 A, 삼일 때 C. 그럼 얘는 함수가 되겠네. 각각 하나, X값 하나가 Y값 하나에 대응함으로 얘는 함수가 되는 거야. 반면에 삼 번은 이일 때는 A고 삼일 때는 C인데 일일 땐 B, C 이렇게 되면 얘는 일일 때 함수값이 오직 하나로 결정이 돼야 되는데 B, C에 대응하고 있어서 얘가 어, 함수가 아닌 게 되는 거야. 다음에 정의역은, 정의역은 X값들의 모임, 집합으로 써야 돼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다음 공역은 Y값들의 모임, 전부 다 Y값 일, 삼, 오, 칠 이렇게. 반면에 치역은 공역 중에서 뭘 찾는 거냐면 함수값들만 모으는 거니까 X랑 연결된 애들만 이렇게 답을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일, 삼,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자, 음, 삼 번은 합성함수를 구할 건데 지에프엑스를 구할 거야. 일단 지에프엑스는 음, x가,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이 얘를 여기 x자리에 가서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럼 뭐 더하기 x에다 더하기 일만 하면 되니까 얘에다 더하기 일이니까 지에프엑스는 이렇게 답이 되어야 돼요. 반면에 에프지엑스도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야. 이번엔 지엑스가 뭐가 되니까, 아, 지엑스가 x 더하기 일이니까 이거를 x 자리에 가서 여기 에프엑스에 가서 x 더하기 일이라고 이렇게 써야 하는 거야. x 자리마다 이렇게. 따라서 얘를 전개한 다음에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만 이렇게 남겠습니다. 자, 사 번 역함수를 구하는 문제. 역함수는 x랑 y랑 자리를 바꿔 쓰고 이렇게 y에 대해서 정리하면 끝나는 거야. 따라서 삼와이가 x 더하기 사가 돼야 되니까 따라서 y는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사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이 번. 이 번도 마찬가지 x랑 y랑 자리를 바꿔 쓰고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 플러스 이. 음, 음, 넘어, 이렇게 바꾸면 이분의 일 와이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될 텐데 y로 해서 정리가 양변에 이를 곱해버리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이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오 번. 자, 항등함수, 상수함수, 일대일 함수인 것을 각각 찾으시오 이랬네. 항등함수는 x랑 y랑 항상 같은 거. 그래서 식 자체가 y는 x를 찾는 거야. 상수함수는 y는 숫자 모양을 찾는 거고, 일대일 함수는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는 일단 얘는 일대일 함수가 되는 거는 지금 이제 아직 이제 뭐 다 배웠으니까 일 차 함수하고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가 가능성이 있어. 일단 이제 유리함수나 무리함수는 이제 정의역의 범위가 주어져야 하지만 어쨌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차 함수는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일대일 대응이 되지 못하는 거야. 일대일 대응이 될, 일대일 함수가 되려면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따라서 항등함수는, 항등함수는 니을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수함수는 y는 숫자, x는 숫자가 아니고 y는 숫자, 기역만. 다음 일대일 함수는, 일대일 함수는 음, 일 차 함수를 찾는 거지 지금은. 그래서 니을하고 미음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일대일 대응이 된다는 말의 의미가 여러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는데, 첫 번째는 항상 증가 또는 감소. 항상 증가 또는 감소. 증가하거나 또는 감소하거나. 두 번째는 이제 치역하고 공역이 같다는 걸 쓸 때도 있고, 치역하고 공역이 같다는 걸 쓸 때도 있고, 다음 세 번째는 연속함수가 되어야 돼. 연속함수는 여기 기준이 되고 있는 영을 위에다 집은 거랑 밑에다 집은 거 같아야 돼. 근데 영 집으면 둘 다 삼이지. 지금, 지금 이 문제에서는 삼 번 상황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실수 전체에 대해서 그림이 그려지고 있으니까 지금 일 번을 지금 얘가 지금 이제 영보다 클 때 이렇게 증가하고 있잖아. 뭔지 모르지만. 그럼 얘도 이렇게 내려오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붙어가지고 여기 지금 이제 영 콤마 삼에서 만나잖아. 얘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면 뭐 이렇게 증가하든 이렇게 증가하든 이렇게 꺾이든 뭐 이렇게 꺾이든 아니면 계속 가든 지금 이렇게 되어야 얘가 음 함수가 일대일 함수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위로도 계속 가고 밑으로도 계속 가니까 치역 자체가 의미가 없-, 그러니까 치역도 수 전체가 될 수 있겠지. 따라서 이것도 생각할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육 번 문제 풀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얘랑 얘랑 곱한 게 여기 기울기와 여기 기울기 곱한 기울기의 곱이 양수가 돼야 돼. 근데 지금 뭐 일 차 얘가 양수니까 일 마이너스 에이가 양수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뜻을 알면 되게 간단한 문제야. 따라서 정답은 a는 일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자, 일단 지금 이 문제도 보면 에프에이를 이렇게 얘가 지에프에이니까 에프에이니까 지금 에프에이가 지금 여기다 이제 음 삼 에이 플러스 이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고, 아니면 에프에이를 그냥 집어넣어도 상관없어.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십일이 돼야 되니까 넘어가면 이에프에이가 십육이고 따라서 에프에이가 팔이란 얘기네, 그지?
에프에이가 팔이니까 이게 여기 이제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을 거잖아. a에다 팔을 집어넣었더니, 아니, x에다 a를 집어넣었더니 답이 팔이 됩니다. 이 얘기인 거지. 따라서 a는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애당초 지금 여기가 에프에이니까 얘 글자를 바꿔서 여기다 삼 에이 플러스 이라고 쓰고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풀어도 되고. 다음에 에이치엑스를 구하는 거네. 지금 그 일 번 문제하고 이 번 문제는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억을 해야 돼요. 일단 일 번 문제하고 이 번 문제는 차이점이 있는데, 일단 일 번 문제는 에프에이치엑스를 쓸 거니까 에프에이치엑스 이렇게 쓰겠지, 왼쪽을. 근데 지금 이거를 그러니까 x 자리에 아까 지금 칠 번 문제 풀 때 선생님이 에프에이를 그냥 집어넣은 것처럼 x 자리에 에이치엑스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얘는 이에이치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야. x 자리에 얘를 집어, 에이치엑스를 집어넣은 거지. 얘가 지엑스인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랑 같아야 되는데 나는 에이치엑스를 찾고 있으니까 얘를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거야. 따라서 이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이로 나누, 양변을 나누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정답이 됩니다. 이와 같이 일 번 좀 간단하지. 반면에 이 번은 에이치엑스가 안 나와 있으니까 여기 근데 에프엑스가 나와 있잖아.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썼을 경우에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에이치엑스가 없으니까. 그럼 얘는 이제 에프엑스가 이엑스 플러스니까 요렇게 쓸 건데 얘가 지엑스인 얘랑 같아야 하는 거지. 이 합성함수 문제 풀 때 여기를 글자 하나로 바꾸고 싶으면 뭐라고 했지? 얘를 뭐로 치환하면 된다? 그냥 t라고 치환하면 된다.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을 t로 치환을 할 건데 x에서 정리를 했더니 이분의 t 빼기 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넘어가고 나누기 하고. 따라서 x에다 얘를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당연히 얘는 그냥 t로 바뀔 테고, 마찬가지 얘 x에다도 얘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얘 부호가 분모는 사라지고 이렇게 바뀌겠네. 뒤에 더하기 삼이 있으니까 얘가 사로 바뀔 거야. 이거를 글-, 이렇게 정리가 됐으니까 글자만 x자로 바꾸면 이렇게 끝이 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풀 수도 있고, 다음은 우리는 이제 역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얘를 넘겨서 내가 할 거는 g 그 다음에 inverse x 이렇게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얘기한 지금 이건 인버스를 먼저 찾아야 되는 거지. 인버스를 찾아서 여기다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어. 뭐 근데 뭐 이렇게 풀, 지금 이제 선생님이 푼 것처럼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그러니까 요게 조금 더 간, 뭐 시간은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아. 뭐 지금 선생님이 푼 것처럼 파란색 글씨처럼 풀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자, 일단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간다는 얘기. 그럼 일, 마이너스 일은 집어넣어야 돼. 그럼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 다음에 역함수가 오, 삼을 지나간다는 말은 원함수는 삼, 오를 지나가야 되는 거지, 거꾸로. 그럼 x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b가 오라는 얘기. 연립방식 풀어야 되니까 빼버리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육, 따라서 a는 삼이 되겠네. a가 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따라서 에프엑스식이 이제 결정이 됐지. 삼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따라서 에프 사를 구할 거니까 십이 빼기 사 하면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도전 문제. 자, 이거는 계속 합성을 해 가라는 얘기예요. 이거 이렇게 숫자로 나와 있으면 그냥 숫자를 대입해서 어떤 규칙으로 가는지만 찾으면 돼. 일단 F 첫 번째 이는 얘는 음, 이 더하기니까 사가 돼야 되지. 근데 에프 이의 이는 얘는 에프에프 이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 첫 번째 답인 사를 이제 나는 에프 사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에프 사를 구하는 거니까 에프 이의 이는 에프 사를 구할 거니까 답이 육이 돼야 돼. 이렇게. 다음에 에프 삼의 이는 마찬가지지. 이게 삼이면 이게 F를 세 번 하는 거니까, 근데 이 답이 사였, 육이었으니까 이 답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럼 육을 집어넣으면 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십까지 가라는 얘기야. 이렇게 십 이렇게. 그럼 얘는 이, 사, 거친 이씩 커져 가는데 이를 건너뛰고 사부터 시작하고 있지. 그럼 이십 번째에는, 이십 번째에는 과연 뭐가 될지를 하는 거야. 여기에서 봐봐. 몇씩 커져가는, 이렇게 이씩 커져가는 거잖아. 이렇게 이씩 계속 이씩. 그럼, 음, 사부터 시작할 거니까 짝수가 이십 번째 짝수가 원래 사십이지, 사십. 얘는 그럼 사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십이. 순서대로 세보면 돼. 음, 일단 뭐 좀 간편하게 하는 방법은 사에서 출발해서 얘가 사, 육, 팔 이렇게 가니까 사에서 출발해서 여기 네 번째잖아. 네 번째는 이를 몇 번 더한 거야? 이렇게 세 번 더한 거야. 따라서 얘도 사에서 출발해서 이를 몇 번 더하는 거냐면 엔 마이너스 일 번 이렇게 더하는 거야. 따라서 내가 구하는 건 이십 번째니까 사에서 출발해서 이를 열아홉 번만 더하면 돼. 네 번째까지 가려면 이를 세 번 더하는 것처럼 이십 번째까지 가려면 열아홉 번을 더해야 하는 거야. 이렇게. 따라서 얘가 삼십팔이니까 사십이가 정답이 되지. 어쨌든 사십이가 정답입니다. 다음 십일 번. 자, 역함수가 존재하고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네. 근데 지금 y는 x가 등장하는 이유는 여기 점들 가르쳐 주려고. 얘가 x값이 a니까 y값도 a가 돼야 돼. a, a, 여기는 b, b, c, c, d, d. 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하는 거는 뻔한 거야. 함수가 지나가는 점들을 읽을 건데 영, 영을 지나가고 있고 얘는 모르겠고 얘는 b, a를 지나가고 있고 이런 점들을 쓰는 거야. 그 다음에 c, b를 지나가고 있고 그 다음 d, d, c를 지나가고 있고 c, c. 그 다음에 얘는 이, d를 지나가고 있네. 얘가 함수들이 지나가고 있는 점이야. 그럼 얘 합성함수 할 거니까 에프디가 x가 d일 때 y 값이니까 c를 구하는 거지. 따라서 에프씨는 정답이 b가 되겠습니다.
Inverse는 x가 y가 c일 때 x값, y가 c일 때 x값. 따라서 D가 정답. 이건 뭐 열어봐야 순서 바뀌어. 어차피 에프에프니까 이렇게 F inverse A를 먼저 찾아야 되겠지. 이런 상황이니까 y가 a일 때 x값, y가 x일 때 x값. 따라서 얘는 b. 나는 f inverse b를 찾을 거니까 y가 b일 때 x값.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